안녕하세요. 간식 주는 택배기사 간택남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른 게 아니고 제 영상 속에 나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사료랑 간식을 많이 나눔해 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께 저도 고마운 마음 보답하고자 선물을 준비한 영상이에요.
어이구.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눔해 주셔가지고 아낌없이 막 줄 수 있었어요. 지금도 주고 있고 간식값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덕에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나눔을 해주셨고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포토머그컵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직접 드로잉 패드를 이용해서 그렸습니다. 제가 요즘 그냥 희망하고 상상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고, 그림을 잘 그리진 않는데 좋아해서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렇게 AI로 <laughs> 완성을 시켰어요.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했던 부업인데 요게 가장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안 받겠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셔서 요거 보고 마음에 들면 꼭 한번 요청해 주세요. 네, 그 외에도 이제 봐주시는 분들, 좋게 봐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